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자, 구독은 눌러주세요. 구독은 필수죠. 자, 오늘 무슨 활동을 할 거냐면 클레이 나라! 어, 어, 클레이 나라. 클레이 나라고요. 클레이. 이 토끼랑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은희씨 뜯어주세요. 자, 뜯어주세요.
네.
뜯어주셔야죠.
예. 밑으로 뜯을게요.
네. 들 뜯어주세요. 오, 오, 열었네요.
파란색.
클레이 파란색. 오우야. 자, 노란색. 오, 다 나왔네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어디 갔지? 이게 필요해요. 여기에, 여기 갈색을 만들어야 돼요. 자,
저 갈색 만드는 학, 이걸 해본 적이 있어요.
이, 잡아주세요.
네?
자, 노란색. 네, 노란색이 필요하다. 아, 잠깐만. 이렇게 해주세요. 노란색. 노란색을 뜯어주세요. 자, 네 칸 정도니까, 음, 네, 네 번.
응. 와, 귀여우다.
아니, 뭐 하세요? 제가 <laughs> 찍어야죠.
네.
아니, 뭐 하세요? 저 보여주시, 아니, 아, 진짜. 뭐 하세요? 어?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한 움큼, 두 움큼,
저기요.
두 움큼, 세 움큼, 네 움큼이 네, 네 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쿠키 만들 겁니다. 아, 자, 그리고
제 재료 보여드릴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다 털어내고, 털어내고.
깔끔하시네.
자, 이제 빨간색 두 칸, 두 묶음이 필요하죠. 어, 이거 많이 굳었는데요?
아, 그게 제가 언제 해봤는데
아, 자, 이렇게, 이렇게.
반죽을 많이 해줘야 돼요.
아, 그래야 되겠네요. 어우, 아, 금, 한 움큼, 두 움큼 만들어야 되겠죠? 두 움큼. 자, 이렇게 해서 되었습니다. 자, 이젠 여기 파란색 한, 뭉, 한 칸이 필요한데요. 여기 한 칸을 이것도 주물러줘야 돼요. 어, 이거 진짜 딱딱해요.
그쵸?
처음 때는. 근데 만지다 보면 부드러워져요.
맞아요.
이렇게.
속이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갈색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한 움큼 됐습니다.
맞아요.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우와.
자, 이제 섞을게요. 자, 얘랑 얘랑 먼저. 자, 태극기가 만들어진대요.
<laughs> 보라색이 되겠죠?
초록색이 되지 않을까요? 아, 보라색이 되겠군요. 그렇죠.
개똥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상해요, 색이.
저 근데 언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구 섞다가 갑자기 갈색이 됐어요.
와우, 신기한데요?
저 색깔이 아니라. 저쪽에 있는 것 말고요. 아, 빨리 섞으세요.
네. 아니, 이 정도는 빨리 하는 거예요.
<laughs>
기다려주세요.
잘 안 섞이네.
네, 그러게요. 자, 다 됐습니다. 자, 보라색이 만들어졌는데요.
보라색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게요. 여기다가 노란색 하나를 또 섞어주겠습니다. 이러면 점점 갈색이 만들어진답니다.
이상해.
여기 써있어요.
넵. 아니면 어떡하지? 사기!
아니에요. 그럴 리는 없어요.
맞아요. 제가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이런 걸 제가 학교에서 많이 했어요.
자, 여기를 두 개를 합쳐서 섞으면 된다는데.
계속 섞어야죠.
그쵸?
아니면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은데요? 색이 이상해요.
개똥색.
똥색 같은데? 바로 됐는데요? 반죽이? 저기 봐봐요. 여기에는 이렇게 써있는데 이 갈색이 만들어준다는데? 이상하네요.
어! 된다.
어, 됐어요! 근데 바로, 바로 황토가 되는데요?
음,
이상한데? 이 순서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개똥,
이, 갈색이 안 만들어지는데요?
개똥색 같은.
이거 황토예요! 바로 황토예요!
아, 어떡해!
노란색을 너무 많이 했나봐요. 안 되는데, 이러면. 어차피 황토 만들려고 했어요.
이럴 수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한 거거든요. 얘도 섞고. 섞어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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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괜찮아요. 자, 이제 쿠키를 만들어요. 오, 근데 반짝여요.
뭐, 진짜다.
오.
으어. 황토 만지는 것 같아, 진짜.
진짜예요?
응. 쭉쭉 늘어나.
개똥이 이런 느낌 아닐까요?
근데 영상으로 보시면 황금색 같아요.
그럴게요.
클레이 같지가 않은데. 자, 주세요.
네?
이제 만들어야죠.
가져올까요?
아, 제가 가, 제가 가, 가져왔어요. 가져가세요.
음.
가져오세요.
넵.
나왔습니다. 자, 조금만 카메라 올려주시고요. 자, 이제 만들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여기 틀이 있는데 먼저 반죽을 여기다 넣어줍시다. 어. 자, 넣겠습니다. 잠깐만요. 들어주세요, 미미씨. 네, 이거 좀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거 좀. 네, 이거, 이걸 조금 세게. 자, 넣어주세요. 하나, 자, 여, 여기, 자, 넣어주세요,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보여주셔야죠. 보여주셔야지 보죠. 음, 조금, 조금, 어, 자, 넣어주세요. 이, 짠! 들어갔습니다. 오, 들어갔는데 별로 티가 안 나요. 자, 이제 섞어주죠. 이건 백설공주 미미에서 나온 거고요. 어, 쿠키를 잃어버려가지고 저희가 쿠키를 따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자, 자, 자.
쿠키에 여자랑 남자랑 들어있거든요, 원래.
네, 저기 백설공주 미미 집이 있습니다. 다음, 다음 회에 나올 예정인데요.
뒤통수가 보이네요. 네.
편이. 그리고 저희 미미 삼 층 집을 받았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때. 근데 많이 됐죠? <laughs> 크리스마스 때는 두, 한 달 전? 이천십구 년이에요, 지금은.
많이 됐네요.
어, 이천십구 년 지나고 이천이십 년에 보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이천이십구 년? 그때까지는 안 보겠죠? 어쨌든, 구독자 많아졌으면은,
다 섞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자, 됐죠? 이 정도면? 자, 여기다 부으겠습니다. 아, 좀 부어주실래요? 잠깐만요. 오, 나온다! 오, 그만, 그만, 그만. 어, 그만. 어, 끊어. 어.
예, 예.
반죽을 떼어내요.
반죽이 너무 안.
떼어내. 많다, 많다.
아!
어, 됐어요.
아유, 반죽이
너무 많아요. 다시 들어갔습니다.
너무 이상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이거 어떻게 하지?
다 넣어야 되는데. 여자 맞아요?
일단 밀, 밀대로 밀어버리죠. 자, 잡아주세요.
그래요.
잡아주세요. 밀어버릴게요. 어,
야,
어.
쿠키가.
쿠키가 거의 완성됐습니다.
굳혀야 되는데, 이거를.
네, 저기 오 분 있잖아요.
음.
음, 오 분이 있으니 됐고요. 자, 자, 자.
오, 신기한데요? 오, 예쁜데.
여기 황토색이 되었습니다.
남은 게 있네.
네.
이따가 저희가 빵도 만들 생각이에요.
네?
빵도 만들까요?
빵 만드는 것도 좋죠. 아, 그만하세요.
빵도 만들어요.
네, 여기다 다시 넣으시고. 네, 뭐 하세요? 주세요. 제가 넣을게요, 이따가.
네?
네, 이거는 여기다 놔야죠.
<laughs>
촉하지 마세요.
촉! 촉촉한 쿠키. 이, 이, 절대 들어가. 어, 된다, 된다, 된다.
아니, 보여주셔야죠. 뭐 하세요? 네, 그러시면 됩니다.
음,
자, 어, 거의 다 됐는데, 어, 니, 이건 이따가 오 분에 구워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자, 자, 자.
찌찌. 너무 반듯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밀어놔야 돼요. 밀어야 돼요, 이거.
진짜 필요해야 돼.
밀어야 돼요. 어, 이거, 이상한 거는 다 떼버려야 돼요.
요리는 엄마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엄마들이 잘하죠. 아, 어, 이거는 진짜 많이 튀어나왔다. 이 정도는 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예, 아까요. 좀 크다고.
요리는 처음 해봐요?
예, 이제 처음 해본다고 봐야죠.
너무 삐뚤삐뚤한 것 같아요. 남자는 잘했는데 여자는 왜 이렇게 못하세요? 치마가 있으니까요?
아니요, 됐어요, 이제.
어? 진짜네.
됐습니다. 자, 어, 아, 오야, 오예. 진짜, 어, 신기하다.
저희가 잘 못해요.
예뻐요. 여기 얼굴 그렇다 하죠. 됐습니다, 이제. 이거는 정리해주세요. 어.
아! 왜 그러십니까?
꺼냈어요, 아까. 좀 꺼내가지고 남긴 거거든요. 다시 넣어야 되겠죠?
네.
넣을게요. 음, 음, 넣 들어가죠. 음, 넣, 두, 어, 됐다. 네.
왜 던지세요?
네, 쏟아질 수도 있으니까. 자, 이제,
빵, 빵!
음,
또
본격적으로 빵을 만들죠. 자, 자,
네, 전 근데 빵이 잘 자신이 없.
아, 그러면은 제가 만들게요, 그러면. 자, 구워야죠.
이렇게 안 나와. 굳었나? 딱딱해. 다시 섞어야 되겠죠? 섞어서 섞어서 다시 반죽을 물도 넣어줘야겠다. 일단 넣어주죠. 됐다. 됐어요. 이제 오! 말랑말랑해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다. 그럼 부으도록 하죠.
넵.
어, 음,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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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흘러내려. 흘러내린다. 흘러내린다. 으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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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남았으니까 이따가 또 다른 거 만들죠. 자, 그러면 빵 만드는 방법입니다. 식빵을 만들도록 하죠.
식빵 말고 다른 맛있는 쿠키 같은 거 만들어.
꾸, 쿠키는 만들었어요.
쿠키.
여기다가 이렇게 뒀어요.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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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넵.
이거 하지 마세요. 먼저 식빵을 만들죠.
식빵 말고 다른 빵.
다른 빵이 없어요. 만들만한 게.
파이.
아, 파이 말고요. 파이는 잘 저기 구울 수 있어요. 이따가. 이따 구울게요.
네.
제가. 구워올게요.
네.
사과 파이.
사과 파이.
맛있겠죠?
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진절머리를 좀만. 뭐 하세요, 근데?
빵 만들어줘.
식빵이에요?
네, 식빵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렇구나.
원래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붙여가면서 두 개, 세 개씩
저는 처음 봤어요. 이따가 식빵도 구워야 되고.
진짜 이렇게 나온대요. 책에서 봤어요.
그래요?
네,
예.
이렇게 해서 구우면 된대요. 어, 구워주죠, 이따가. 이렇게,
식빵 잘 만드시네요.
이렇게 해서 만들자는데 다듬어주는 게 낫겠죠?
그렇죠.
다듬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구우는 것보다.
그럴게요.
아니, 하지 마세요.
오, 다듬어주니까 예쁜데요? 근데 아까
네, 근데 조금 그런데요.
그러게요.
이상한데.
칼집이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이따 칼집 만들어주죠. 음, 반죽이 조금 그렇네요. 됐습니다.
어?
자, 여기 오! 오, 아까 비상사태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죄송합니다.
무슨 괴물이 나타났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어, 갑자기 문이 열리는 사태가 일어났었는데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네.
자, 시작하도록 하죠. 음. 자, 이제 뭘 만들까요? 음,
음, 남았는데.
네?
남았잖아요.
남았잖아요. 그러니까요.
남았으니까. 음, 제가 생각한 빵은 없어요. 자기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까요? 하트! 하트빵.
하트빵. 하,
그냥 두 개 방울 모양으로, 빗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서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듬어주면.
귀찮아요.
귀찮아서 빵을.
물방울 모양 그냥 만들까요?
그래요. 따라해요. 어? 물방울 모양이 그 라바에 나오는 보라색 놈 같아요.
오, 그러게요. 뭐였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러게요. 그 입 큰 개로 만들어버릴까요?
만들어줄까요? 만들 수 있는데.
칼 가져올까요?
아니요.
칼 말고 그걸 뒤로 하다니.
눈이 엄청 작아. 눈에 붙여줘야 돼. 빵이야, 빵. 얘도 이따가 미미가 먹을 거예요.
네, 미미는 저희 집에 있어요.
네, 미미는 지금 집에 사, 세 마리예요.
리틀 미미 세 마리도. 세 마리, <laughs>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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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명이요. 네.
딴따. 이빨. 이빨은 촘촘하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얘를 두 개 붙여서 <laughs> 하트를 만들면 이상할 것 같아요.
됐어요. 자. 아, 아, 너를 잡아먹겠다. 별로 안 무서워요.
무서워!
이거 무서워하는 사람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무서워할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성격, 성격이 다르니까.
성격이 아니라 성격입니다.
성격이라고 했어요.
부들부들.
조금 더 진화해볼까요?
비트?
어, 이걸로 스톱모션 찍을게요.
음, 좋아요.
그러면은 이 과다하게 어, 갑자기 스톱모션 환경이 됐어요. 오늘 빵 만들기인데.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 자, 그리고 저희가 오늘 미, 다음부터 미미 만화를 만들 예정인데요. 미미가 사는 사생활 같은 그런 거를 노는 그, 그런, 그런 스토리예요.
네. 네.
그리고 붕붕이의 여행도 할 예정이에요. 어쨌든 많이 봐주세요. 시즌 쓰리까지 있습니다.
그렇게 나올 예정이고요. 붕붕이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미미는 시즌 쓰리까지 나올 예정이고요. 음, 한 화당 다섯 회까지 있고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근데 멀리서 보면 몽둥이 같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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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그럼 안녕.
안녕.
자, 안녕.